장사를 하셨을 때 씨름을 굉장히 즐겨봤기 때문에 저도 뭐 자세히 해설위원님만큼은 알지 못하지만 어느 정도 씨름 기술은 알고 있습니다.
<laughs>
지금 사모님이 못 들으셨다고 이따 나중에 조금 여유가 생기면 한 번 더 해달라고 하시는데 한번 제가 기회를 한번 엿보겠습니다.
아, 못 들었어요. 유진이 엄마 한 번이면 됐지 뭐 또.
<laughs> 그리고 누구 엄마 이렇게 말해주지 말라고 이제 내 성함을 불러주시면 더 좋아할 거라고 팬분들이 하시네요.
<laughs> 아, 이름을 부르라고요? 아, 야, 차마군 손발이 오그라들어서. <laughs> 음, 아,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연애할 때도 이제 생각해 보시면 되죠. 네, 무슨? 네, 알겠습니다. 네, 지금 이준호 선수와 오준영 선수의 이 조 팔 강전 첫 번째 경기입니다.
지금 이준호 선수가 첫 판을 속전속결로 좋은 경기를 했기 때문에 지금 표정이 지금 자신감이 차 있거든요.
네, 맞습니다. 네.
두 번째 판 또 어떻게 어, 경기 결과가 나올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
힘이 오준영 선수가 더 좋은 것 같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힘이 세다고 씨름을 잘하는 건 아니죠.
네. 그렇지는 않죠.
네.
예. 과거에 예전에 정말 한 이십 년 전에 아시안게임 역도 우승을 했던 이민우 선수라고 삼 위 가구에 있었는데요.
네. 네, 봤습니다. 네.
그 선수가 이제 씨름 선수로 전향을 했습니다.
네. 아, 네.
그 역도 선수다 보니까 이제 상대를 들어올리는 기술은 상당했는데 상대를 들어올리고 나서 마무리 짓는 기술이 아무래도 부족하다 보니까 그 선수가 결승이나 사강전에 항상 올라가는 걸 봤는데 우승하는 걸 보지는 못했어요.
네. 음, 네, 맞습니다. 네. 네.
이렇게. 그러니까 꼭 힘이 세다고 해서 씨름을 잘하는 건 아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네. 드리는 거, 네, 맞습니다.
예.
네, 용인 백옥살의 오준영 선수와 영월군청의 이준호 선수 팔 강전 첫 번째 첫째 판은 이준호 선수가 가져갔고요.
아, 이번 재판은 이준호 선수가 좀 샅바를 좀 잘 못 잡았는데요. 빨리 끝내지 않으면은 이준호 선수가 패하게 됩니다.
조금, 네. 지금 샅바 싸움에서 약간 밀렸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제
첫 번째 판과 동일하게 속전속결로 끝내야 됩니다.
네.
밀어치기, 잡치기, 발목걸이.
네, 이준호 선수도 생각을 하고 있겠죠.
네.
네, 두 선수 둘째 판 시작합니다.
시작했습니다.
네, 바로!
뒤집기!
아, 네, 지금도 진짜 위원님 말씀대로 이 초 걸렸습니다. 지금 승부를 내는데 뒤집기 이 초 만에 뒤집기 기술이 들어가서 이준호 선수가